오늘 이런 내용을 담아서 노래를 부르시기로 했죠. 네. 아, 근데요. 네. 노래를 부르려고 하니까 뒤에 지금 음악이 깔려 있어요. 이걸 끄는 방법이 있죠. 네. 어떻게 끕니까? 아, 제 콧구멍을 누르면 됩니다. 어, 그러면 제가 하나 둘 셋 하고 눌러볼게요. 하나 둘 셋. 와, 역시 내 콧구멍. 음악이 잘 꺼지는구만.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냄새가 나지 않아요. 대나무 왜요? 왜 갑자기 대나무 행주 노래를 불러요? 아, 여기 대나무 행주 팔러 온 거 아닙니까? 아니고 흡연 예방 교육하러 왔어요. 흡연 예방 교육. 다시 다시 노래 준비. 아, 아. 웃지 말라고! 전자담배 전자담배 냄새가 나지 않아요. 여러분들 주변에 담배 피우는 어른들 많이 있죠? 맞죠? 그 중에서도 전자담배 피우는 어른들도 계시죠? 맞죠? 어, 근데 그 전자담배는 일반 담배와는 다르게 매캐하고 이상한 냄새가 나지 않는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전자담배는 냄새가 나지 않으니까 건강에 좋을까요? 나쁠까요? 맞아요. 일반 담배와는 다르게 타르는 조금 적게 들어있을지 모르지만 그 안에 니코틴이, 아, 니코딱지가 아니고 니코딱지가 아니라 니코, 아, 니코구멍이, 니코틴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건강에 더 해로울 수도 있답니다. 그리고 그 냄새도 일반적인 냄새가 나지 않을 뿐 냄새가 나고 있고, 일반적인 담배보다는 건강에 덜 해로울 수 있지만 전자담배도 우리 몸을 해칠 수밖에 없다. 여러분들 주변에 전자담배 피우는 분들이 담배 끊기 위해서 이걸 피운다고 하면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? 담배를 끊는다면 담배를 진짜 끊어야지. 전자담배를 피우는 건 완전 헛소리입니다. 전자담배 전자담배 냄새가 나지 않아요. 전자담배 전자담배 안전해서 좋아요. 전자담배가 안전하다고요? 네. 그게 무슨 말입니까? 아, 담배에 불을 붙여서 담배 피우는 게 아니니까 안전한 거 아닙니까? 전자담배는 정말로 일반 담배처럼 라이터로 불을 붙여서 피우는 게 아니니까 안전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전자담배는 기계를 이용해서 담배를 피우는데 이 기계가 폭발해 버릴 수도 있어요. 와, 너무 무섭다.
전자담배를 피우는 위치가 입 근처죠. 그래서 이 기계가 폭발하면 턱이 함께 폭발해. 와, 너무 무서워요. 여러분들에게 이런 일이 찾아오지 않게 하려면 일반 담배뿐만 아니라 전자담배도 피우면 된다, 안 된다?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어른들 중에 담배 끊는다고 일반 담배 대신 전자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있다면 그 생각은 아주 멍청한 생각이다.